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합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예. 오늘은 복음 그릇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단은 복음의 그릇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어, 기도 제목이 있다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령 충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 복음의 일을 하고자 하는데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내 인격과 내 노력으로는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또 말씀으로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하고, 그래야지 거기서 오는 힘과 능력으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고 살릴 수 있는 그런 사역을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 되고 뒤에 것을 추구하려고 하면은 앵꼬가 나요. 아, 진짜 못하겠다고, 더 이상 못하겠다고, 이제 안 하겠다고. 예, 그런 상태가 옵니다. 우리가 복음운동을 하려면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이 사탄의 권세가 이 모양 저 모양을 우리의 발을 붙잡으려고 공격을 합니다. 그때마다 이제 데미지를 얻고 그때마다 상처를 받으면 곤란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라죠? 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이렇게 어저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뭐 전도 선교를 통해서 우리는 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성령의 충만함을 찾아내야 돼요. 어떤 분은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또 성령 충만 얻는 부분이 있고, 어떤 분은 강단 말씀을 또 다시 들으면서 성령 충만 얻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찬양을 막 하면서 혼자 찬양을 하면서 또 성령 충만 얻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집중해서 기도하면서 또 성령 충만 얻는 사람도 있고, 또 성경을 말씀을 막 읽으면서 성령 충만 얻는 사람도 있고, 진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성령의 충만함을 찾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주신 힘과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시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뭐 하라고 했죠? 복음의 그릇을 아, 준비하라고 합니다. 이 그릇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응답이 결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예, 민족을 지역을, 세계를 담을 수 있는 만큼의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어지면 이 지역을 살릴 수 있도록, 또 이 민족을 살릴 수 있도록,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응답에, 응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이제 세계 전도, 세계 선교 꿈도 못 꾸고 우리나라 민족 관심도 없고 <laughs> 어? 내가 있는 지역, 어, 시골에만 관심이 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 시골 살릴 수 있는 그런 응답만 주십니다. 우리는 시골뿐만 아니라 이 수도권과 민족과 전 세계를 살 수 있는 어, 그릇이 돼야 되는 어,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릇, 그 사람들의 됨됨이, 포용력, 수용력, 지도력. 그래서 아, 저 사람 많은 사람을 포용하는 거 보니까 어, 크게 될 사람이야. 그릇이 클 사람이야. 어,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릇을 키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을 섬길 수 있는, 담을 수 있는 그릇을 키우는 수 있도록 우리가 도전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도요, 오십 명 교회, 그 다음에 백 명 교회, 오백 명 교회, 천 명 교회가 있대요. 근데 그 교회의 그릇을 보면, 시스템을 보면 오십 명이 담길 수 있는 그릇이고 또 백 명이 담길 수 있는 그릇이 있대요. 근데 이게 오십 명에서 백 명으로 넘어가려면 이 그릇을 빨리 깨야 된대요. 예. 근데 이걸 못 깨고 어, 오십 명 해서 때 그 그릇을 갖고 오면은 이제 백 명이 오면은 이제 다 뭐랄까, 예, 흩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대요. 그래서 교회도 그릇을 키우라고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교회는 모든 사람을 포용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릇이, 그래서 그런 그릇을 준비하는데 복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예, 모든 사람이 왔을 때 복음으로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율법 그릇도 있고요, 어, 인본주의 그릇도 있고 신비 그릇도 있고 박애 그릇들이 있어요. 교회가 복음으로 사람을 포용하는 게 아니라 율법으로, 인본주의로, 신비로, 박애로 포용하는 교회가 있다니까요. 그러면 결정적인 순간에 사단의 권세를 막지를 못해요. 결정적인 순간에 어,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는 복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이 복음으로 충만하면 모든 현장을 다 살리고 모든 현장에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참 박애주의야. 아, 저 사람은 좀 율법주의야. 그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은 진짜 복음이야. 누구를 만나도 죄를 용서해 주시고 어, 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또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안내해 주고 또 괴롭히는 어, 사람과 싸우지 않고 사단의 권세와 싸우는 진짜 복음의 사람이야.
우리가 그 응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릇을 넓히는데 우리 교회는 예, 복음의 그릇으로 사람을 수용하고 살리는 그 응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복음이 아닌 것들이 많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저도 한 다락방 한 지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예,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그런데도 내 안에 복음이 아닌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보, 복음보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고 좋아하고 또 이렇게 근심 걱정 염려하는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 어, 사탄의 망대를 부수는 한 해가 되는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내 안에 진짜 복음으로 충만해지고 복음의 생각으로 내가 바뀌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이 뭐냐? 복음적인 시간, 시각으로 봤을 때 복이 뭐냐? 돈 많이 버는 거, 뭐 명예, 성공, 건강한 거, 자식 잘 되는 거, 이게 진짜 복이냐? 예, 이런 복은 불신자, 신, 불신자도 받아요. 천주교 신자도 받아요. 저기 모슬렘, 유대교도도 우리보다 돈 많고 어? 명예 많은 사람 있고 성공한 사람 많고 노벨상 받은 사람도 많고 우리보다 더 건강하고 우리보다도 자녀 잘 된 사람 많아요. 근데 하나님은 이게 복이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뭐가, 뭐라고 복이라고 하냐면요, 심령이 가난한 자, 어, 천국이 그의 것이고, 애통하는 자, 그래서 위로를 받을 것이고, 온유한 자, 하나님의 어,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의에 주린 자, 어, 그들이 배부름을 얻을 것이고, 긍휼히 여기는 자, 하나님께서 그를 긍휼히 여기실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음이 청결한 자, 하나님을 볼 것이고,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이랑은 좀 다른데, 하나님은 이, 이거 이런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이라고, 은혜 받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 명예, 성공, 건강, 자식, 어, 물론 이것도 잘 돼야죠. 복음 안에 쓰면 이것도 따라오는 응답인 줄 믿습니다. 진짜 응답은 불신자가 받을 수 없는 이런 팔복, 아니면 그리스도 세계복음화의 응답이, 응답이 진짜 우리의 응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릇이 있어요. 로마서 십 장 십이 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아, 그래서 외국인이나 내국인이나 <laughs> 차별 없이 다 수용하고 다 받아주고 다 이해하고 편견 없이 구원해 주시고 또 어, 죄도 용서해 주시고, 어, 예수님은 어, 다 어떻게 했다고요? 누구든지 품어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예수님처럼 어떤 사람이든지 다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닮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복음 전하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아예 관심이 없고, 그게 아니라 내가 좀 싫어도 어, 그 사람에게 죄를 용서해주고 또 그 사람에게를 위해서 섬겨주고 도와주고, 그런 예수님의 어, 그 어, 그릇을 우리는 빨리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얼마든지 와도 어, 많은 사람이 와도 우리는 다 품을 수 있는 예수님의 그릇을 우리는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오십 명, 백 명, 천 명이 와도 다 담을 수 있는 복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보니까 공회원 니고데모가 밤중에 찾아옵니다. 그래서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아야 됩니까? 그래서 거듭남의 비밀을 이게 또 이렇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근데 그 니고데모가 어, 공회원이고 다른 사람들의 그런 높은 그 시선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예수님을 찾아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이단이라고 얘기하고 박해를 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하는 일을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찾아갑니다. 밤중에. 그런 밤중에 자신을 대적하는 그런 어, 유대인들, 지도자들, 예, 그들이 와도 예수님은 어떻게 됐다고 품어주시고 또 거듭남의 비밀을, 구원받을 수 있는 비밀을 니고데모에게 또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찾아와라. 낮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진짜 구원의 길을 알고 싶은 자를 우리는 다 살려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요, 누구든지 차별 없이 다 품어주셨고요. 얼마든지 작은 사람인지 많은 사람든지 다 살려주셨고요. 언제든지 낮이든 밤이든 찾아오는 사람들을 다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초대 그릇, 초대교회 그릇도 있어요. 네, 초대교회 그릇.
어, 뭐 삼천 명, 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그 말씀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라 더하더라. 사도행전 사 장 사 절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더라. 그래서 초대교회도 어, 그릇이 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수용하고 살렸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전도를 하는데 어떻게 전도했냐면요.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보니까요. 요한이 잡히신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라. 그래서 이렇게 혼자 이렇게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도 있었고요. 마태복음 십 장 십사 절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그래서 또 열두 명의 제자를 불러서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또 전도도 하셨고, 그리고 칠십 인을 또 이렇게 훈련을 시켜서 또 전도도 파송시켜주고, 그래서 예수님은 혼자서도 전도했고 열두 제자도 세웠고 또 칠십 인의 제자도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특히 십오 절에 보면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또 이렇게 백이십 명의 또 성도들이 모여서 이렇게 또 함께 기도하고 또 세계 선교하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혼자도 전도해야 되지만 함께 전도하는 그런 그릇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누구든지 얼마든지 언제든지 어, 찾아오는 자를 다 수용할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그릇은 율법, 인본주의, 신비, 박애, 세상 것이 아니라 복음의 그릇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으로 포용하고 수용하고 아, 안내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민족만 살리는 게 아니라, 이 지역만 살리는 게 아니라 우리 민족 전 세계를 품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기도해야 될 복음의 그릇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을 살릴 수 있는 복음의 그릇, 예수님처럼 초대교회처럼 어, 많은 사람을 살려낼 수 있는 복음의 그릇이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목사님 어, 전국 교역자 어, 수양원에 갔습니다. 그래서 책으로 은혜 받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